제이 권 제일 편 이. 군대에서 모스크바로 돌아온 니콜라이 로스토프는 집안 사람들로부터는 훌륭한 아들, 영웅, 아무리 보아도 싫증이 나지 않는 니꼴루시까로서, 그리고 친척들 사이에서는 사랑스럽고 유쾌하고 겸손한 젊은이로서 친지들한테는 이목이 수려한 경기병 중위, 춤의 능수, 모스크바에서는 훌륭한 신랑 후보자로서 환영을 받았다. 로스토프네의 교제 상대는 온 모스크바였다. 올해는 로스토프네의 모든 소유지도 저당 기한이 갱신되었으므로 돈은 노 백작의 수중에 충분히 있었다. 그래서 니콜루시카는 자기의 전용 승마며 아직 모스크바에서는 아무도 입고 있지 않은 독특한 최신 유행의 승마 바지며 코가 무척이나 날카로운 조그마한 은제 박차가 달린 최신형 장화를 신고 굉장히 유쾌한 나날을 보냈다. 집으로 돌아온 뒤 본래의 생활 상태에 익을 때까지 며칠 동안을 지내고 나서 로스토프는 차차 즐거운 느낌을 경험하기 시작했다. 그는 자기가 굉장히 성숙해서 완전히 어른이 돼버린 느낌이 들었다. 성서시험에 불합격하고 비관했던 일, 가브릴라에게서 마차싹을 빌었던 일, 소냐와 비밀리 키스했던 일, 이러한 것들은 지금부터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먼 소년 시절의 장난처럼 생각되었다. 그는 지금 금빛의 번쩍이는 자켓에 병사용이지만 게오르기 훈장을 단 경기병 중위이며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있는 중년의 유명한 승마 애호가들과 더불어 자기의 말로 원행하고 있다. 또 그는 가로수길가에 살고 있는 안면 있는 부인들한테 밤마다 찾아가기도 하고 또 아르하로프네의 무도회에서는 마주르카의 지휘도 하고 까멘스키 원수와 전쟁 이야기도 하며 영국 클럽에 드나들기도 하고 그리고 제니소프가 소개해준 마흔 살가량의 대령과는 너나 하는 숙친한 교제를 하고 있다.
황제에 대한 그의 정열은 모스크바로 돌아온 후 어느 정도 식었는데 그것은 여기에서는 황제를 본 적도 없고 볼 기회도 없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그래도 역시 그는 자주 황제에 대해서나 황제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이야기하고는 그래도 자기는 모든 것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며 황제에 대한 아직도 남이 이해할 수 없는 그 무엇인가가 자기 감정 속에 숨겨져 있다고 상대방으로 하여금 느끼게 하는 것이었다. 그리고 그는 당시 천사의 화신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고 있는 알렉산드로 파블로비치 황제에 대한 모스크바 전 시민의 존경심에 대해서 진심으로 동감하고 있었다. 군대로 돌아가기까지 모스크바에 체재한 짧은 기간 동안 로스토프는 소냐와 가까워지기는커녕 오히려 멀어져 버렸다. 그녀가 굉장히 아름답고 귀엽고 또한 열렬하게 그를 사랑하는 것은 분명했다. 그러나 마침 그는 청춘의 어느 시기에 접어들고 있었다. 이 시기에 있어서의 모든 젊은 사람들은 그런 일에 얽매여 있을 틈이 없을 만큼 많은 일을 끌어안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무익한 관계를 맺는 것을 두려워하고 여러 가지 일에 필요한 자기의 자유를 존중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생각한다. 모스크바 체제 중에 소냐에 대해서 생각이 미칠 때마다 그는 이렇게 혼잣말을 하는 것이었다. 아, 아, 그런 정도의 여자는 얼마든지 있다. 어딘가 다른 데에도 내가 모르는 여자가 아직 얼마든지 있을 것이다. 사랑을 하고 싶기만 하면 언제든지 훌륭하게 할 수 있다. 그러나 지금은 그럴 틈이 없다. 게다가 여자와의 교제는 남자의 품격을 떨어뜨리는 것 같이 생각되었다. 그는 무도회나 부인들의 모임에 드나들 때는 마음이 내키지 않는 척 했다. 경마며 영국클럽이며 제니소프와의 유흥이며 그리고 거기로 간다든지 하는 것은 별 문제이며 그것은 젊은 경기병으로서는 당연한 일이었다.
삼월 초순 노백작 일리야 안드레이치 로스토프는 바그라치온 공작의 환영을 위해 영국 클럽에서 베풀어질 만찬회 준비에 골몰하고 있었다. 백작은 가운 차림으로 홀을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영국 클럽의 요리장인 유명한 페옥지스트와 클럽의 사무원에게 바그라치온 공작의 환영회에 쓸 아스파라거스와 쇠물 오이며 딸기며 쇠고기며 생선 등에 대해서 지시하고 있었다. 백작은 클럽 창립 이래의 회원이자 간부였다. 그가 바그라치온 공작 환영회의 준비를 클럽에서 일임받은 것은 이러한 거창한 환영회의 준비를 훌륭하게 해낼 사람이 달리 없었기 때문이기도 했지만 그보다도 중요한 이유는 준비에 특별한 돈이 들 때 예사로 사재를 쓸 사람이 좀처럼 없기 때문이었다. 요리사와 사무원이 유쾌한 얼굴로 백작의 명령을 들었던 것도 이 사람의 지휘 밑에서 몇천 루블리를 요하는 만찬회의 준비를 할 때처럼 호주머니가 두둑해지는 일은 없었기 때문이다. 그럼 알겠나? 가리비를 말이야. 가리비를 또로쭈에 넣어야 해. 알겠나? 그럼 찬 요리는 세 가지가 되겠군요. 하고 요리사가 물었다. 백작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 그보다 적게 할 수는 없지. 세 개야. 그리고 마요네즈가 하나. 하고 그는 손가락을 꼽으면서 말했다. 그럼 철갑상어는 큰 걸 쓰시렵니까? 사무원이 물었다. 깎아주지 않는다면 할 수 없지. 가져오게 해. 아참, 하마터면 잊을 뻔했군. 그 밖에 또 전채를 내놓아야 하잖아. 아아, 큰일 났군. 하고 그는 두 손으로 머리를 움켜쥐었다. 아아, 그리고 도대체 누가 꽃을 가지고 와주지? 미치니까. 어이, 미치니까. 어디 내가 뾰도모스코브나에 뛰어갔다 오지 않겠나. 부르는 소리를 듣고 들어온 지배인을 보고 그는 말했다. 뽀도모스코브나야로 얼른 좀 가서 원정인 막심한테 말해서 말이야. 농부들을 부역시켜 온실의 꽃을 있는 대로 모두 다 싸서 이리로 가져오라고 이러게. 그리고 금요일까지 화분을 이백 개 이곳으로 가져오도록 하라고 말이야.
그리고 가지가지의 명령을 한 뒤 그는 부인에게로 쉬러 가려고 했다. 그러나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을 생각해내고 일부러 몸소 되돌아왔다. 그리고 요리사와 사무원을 불러 다시 무엇인가 명령을 하기 시작했다. 그러자 문가에서 사내다운 경쾌한 발소리와 박차 소리가 들리고 아름답고 혈색이 좋고 거뭇거뭇한 윗수염을 기르기 시작한 백작아들이 안락한 모스크바 생활로 피로가 가신 데다가 아첨을 받고 있는 태도를 지으며 들어왔다. 아, 너냐. 정말 바빠서 눈이 돌 것만 같구나. 노백작은 무엇인가 부끄러워하는 듯한 태도로 아들에게 미소 지으면서 말했다. 내 손이라도 빌고 싶을 정도다. 참 또 가수들이 있어야 하겠군. 악단은 집의 악사들로도 되겠지만 어때? 집시라도 불러야 할까? 너희들 군인은 모두 그것을 좋아하니까 말이지. 하지만 아버지, 바그라찌온 공작이란 사람은 쉔그라벤 전투 준비 때도 지금의 아버지처럼 야단 법석을 떨지는 않았습니다. 하고 아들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노백작은 일부러 화난 듯한 얼굴을 했다. 뭐야 넌 그따위 설명이야. 아무래도 좋지만 어디 내가 한번 직접 나서서 해보렴. 그리고 백작은 요리사에게로 얼굴을 돌렸다. 요리사는 공손하고 슬기로운 얼굴로 날카로운 관찰하는 듯한 그리고 상냥한 눈빛으로 아버지와 아들을 찬찬히 지켜보고 있었다. 젊은 놈들이란 정말 어쩔 수가 없군. 페옥지스트 하고 그는 말했다. 우리 늙은이들을 놀려대다니 말이야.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나으리. 젊은 분내는 거저 실컷 자시면 그것으로 그만일 뿐 여러 가지 것을 치우고 차리고 하는 것은 젊은 분내의 할 일이 아니니까요. 그렇지 그렇지 하고 노백작은 유쾌한 듯이 아들의 두 손을 덥석 잡고 외쳐댔다. 아, 넌 아, 마침 때 맞추어 잘 왔다. 이제 곧 두 필의 말을 끄는 썰매를 타고 베주호프 백작한테로 가서 말이야. 일리아 안드레이치 백작의 심부름으로 댁의 딸기와 새 파인애플을 얻으러 왔다고 좀 말해다오.
다른 데에서는 도무지 손에 넣을 수 있을 것 같지가 않구나. 만약 당자인 백작이 계시지 않거든 공작영의 분들한테 가서 부탁하고 그 길로 곧 라즈굴라이한테로 뛰어가서 마부인 이파스카가 알고 있다. 거기서 집시인 일리유씨를 찾아내서 말이야. 바로 그 오를로프 백작 내에서 하얀 까자크 외투를 입고 춤을 추었던 사내야. 기억하겠지. 그 녀석을 이리 나한테로 끌고 오너라. 집시 여자들도 같이 이리 데려올까요? 하고 니콜라이는 웃으면서 물었다. 자, 어떡할까요? 이때 안나 미하일로브나가 사무적이며 근심스럽고 동시에 언제나 미녀의 얼굴을 떠나지 않는 기독교 신자다운 부드러운 표정을 띠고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의 걸음걸이로 방 안에 들어왔다. 백작은 안나 미하일로브나에게 거의 매일처럼 가운 차림인 모습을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거북스러운 태도를 지으며 자기의 옷차림을 사과하는 것이었다. 아니에요, 백작, 괜찮습니다. 그녀는 상냥하게 눈을 감으면서 말했다. 그것보다 베주호프 백작 댁에는 제가 갔다 오겠어요. 하고 그녀는 말했다. 피에르 씨가 이리 옮겨오셨으니까 이제는 그 집 온실에서 무엇이든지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저도 그분을 뵙지 않으면 안 될 일이 있답니다. 그분께서 보리스의 편지를 갖다 주셨으니까요. 득택으로 보랴는 이번에 참모부 소속이 되었어요. 노백작은 안나 미하일로브나가 일의 일부를 맡아주는 것을 굉장히 기뻐하며 그녀를 위해서 작은 쪽 마차에 말을 달도록 명령했다. 베주호프에게도 꼭 와달라고 당신이 말씀해 주십시오. 나는 그분의 자리도 잡아두겠습니다. 어떻습니까? 그분과 부인과의 사이는? 하고 그는 물었다. 안나 미하일로브나는 눈을 들었다. 그러자 그녀의 얼굴에는 깊은 애수의 빛이 서렸다. 아, 백작, 피에르는 정말 불행하답니다. 하고 그녀는 말했다. 제가 들은 풍문이 만약 사실이라면 참으로 무서운 일이에요. 그 당시 피에르의 행복을 모두 기뻐했을 무렵은 그런 것은 꿈에도 생각하지 않았었는데 말씀이에요. 그 젊은 베주호프 백작은 정말 훌륭한 천사 같은 마음을 가지고 계신데 그래요. 저는 진심으로 그분이 가엾어서 될 수 있는 대로 위로해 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하고 로스토프 부자는 같이 물었다.
안나 미하일로브나는 깊은 한숨을 몰아쉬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